네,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제 새 사람을 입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 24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고 있어요. 또 오늘 말씀에 옛사람이 나오거든요. 예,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새 사람을 입지 않으면요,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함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요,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17절부터 19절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네, 여기 예수님을 믿게 된 이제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는 바울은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게 17절에 보면요. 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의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것은 우리들에게 이런 말이겠죠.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특징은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한다고 하는데요. 마음에 허망한 것이 뭐냐면 썩어지고 없어질 세상의 것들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거죠. 아주 쉽게 말하면요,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이것이 18절 19절에 보니까요, 나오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총명이 어두워졌다라고 합니다. 왜 어두워졌겠습니까? 사탄에게 그 생각과 마음이 빼앗겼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다 보니까요, 이들은 이제 무지함에 빠지게 되니까 마음이 굳어집니다. 이 마음이 굳어졌다라는 것은 완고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 고집불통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 19절에 보니까요, 무감각한 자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감각 없는 자가 된다. 이 단어가요, 원래는 본래 피부가 굳어져서 더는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킬 때 쓰는 단어거든요.
이 본문에서는 수치를 느끼는 모든 감각이 상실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정도면 이제 수치로 느껴야 되는데 더 이상 그 마음 가운데 이제 수치심이라는 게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감각이 마비가 되니까요, 이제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제 무감각해지니 어떻습니까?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걸 욕심으로 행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더러운 것을 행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성적인 부도덕을 가리키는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온갖 쾌락, 온갖 이렇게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이렇게 참 무분별하게 살아갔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근데요, 이게요, 그 당시 로마 사회가 딱 그러하였다라고 하더라고요. 로마 사회에서요, 너무나 많은 이혼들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시대상이 실제로 그러더라고요. 로마 시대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성적 쾌락의 끝판왕이 뭡니까? 동성애죠. 네, 로마 사회에서는 그렇게 동성애도 이렇게 빈번하게 일어났었던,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 대한 감각이 죽잖아요. 다른 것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죽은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에 대하여서는 정말 이 감각이 지금 깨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이렇게 그 감각이 죽어졌다라고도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요, 로마 시대에 이제 정치가이고 철학자였던 세네카, 이 사람이요, 로마 사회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인데도요, 그 시대상을 이렇게 로마 사회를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사나운 짐승의 사회입니다. 그러나 짐승은 서로 유순하며 자기 동족을 물어뜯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서로 실컷 물어뜯습니다. 이 점에서만 사람은 말 못하는 짐승과 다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당시 세네카라는 사람이요, 로마 사회가 짐승보다도 못하는 사회였었다라고 이렇게 직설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요, 그 미국의 성경학자 클라인 스노드 그라스라는 사람은요, 이 본문을 이렇게 아주 쉽게 말하더라고요. 뭐냐면, 미국 사람들처럼 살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그가 생각하기에 오늘날 미국인들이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고 쾌락과 명성과 부를 삶의 목표로 삼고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폭력과 이런 성적인 것이 범람하는 영화와 텔레비전 드라마는 미국인들이 무익하고 관능적인 것들에 탐닉하고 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고 지적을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17절부터 19절을 아주 쉽게 우리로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한국 사람들처럼 살지 마십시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한국인들 대다수의 생각과 삶을 지배하고 있는 게 뭐겠습니까? 쾌락과 물질에 대한 탐욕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에 사로잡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죠. 어떤 이들은 사람의 생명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살인을 저지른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말살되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데이트 폭력, 데이트 살인 이런 것들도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겠죠. 예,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각이 상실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은 여전히 죄와 중독을 끊지 못하게 하는 나의 악한 습성은 무엇입니까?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만든 질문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한국 사람들처럼 살지 말아야 하는 나의 가치관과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정말 바울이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 이것은 지금 우리들에겐 한국 사람들처럼 살지 말라는 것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예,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모르는 이 한국 사람들처럼 살지 말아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을 세상에 둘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두 번째로요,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선 그리스도를 배워야 합니다. 20절 21절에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여러분, 20절에 그리스도를 배웠다라는 것은요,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지식, 앎을 깨달았다라는 게 아니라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치 예수님과 더불어 살면서 예수님께 배운 것처럼 에베소 성도들도 친밀한 교제를 통해 예수님을 배웠다라는 거죠. 왜냐? 예수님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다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배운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삶에 반영된 가치와 삶의 방식을 따라야 한다라는 거죠. 이것은 구체적으로 삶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과 전혀 다른 기준과 가치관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일상생활에서 체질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했을 때 우리 지난 토요일에 청년부에서 뭐 그런 이야기가 이제 이것에 대하여서 우리 구역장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라는 것은 뭔가요? 라고 했을 때 아주 쉽게 말하면 하나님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20절에 그리스도를 우리가 배우는 삶이라는 것은 아주 쉽게 말하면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면요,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찔림이 있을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 그리스도를 배우는 삶은 뭐냐? 21절에 나와 있는 거죠. 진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그에게 듣고 그 안에 가르침을 받았다. 이게 뭐겠습니까? 우리로 말하자면요, 날마다 말씀 묵상하는 삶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거기서 가르침을 받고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그리스도를 배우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이 말씀을 통해 배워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왜 이 배움이 힘들까요? 내 본성과는 반대를 요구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원함과는 반대를 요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배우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저도 이 부분이, 그래서 우리가 요즘 나는 예수님께 이 말씀을 통해 뭘 배우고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겠죠. 저는 계속 요즘 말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배우고 있는 게 뭐냐, 저희 싫은 소리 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싫은 소리 하면서 하나하나 가르쳐 가야 되는 것이 너무나 저에게 버거운 일이지만 그게 저에게는 그리스도를 지금 배워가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그리스도를 배워갈 때에요, 이루어지는 일들이 이제 22절부터 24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22절에 이제 에베소 성도들이 그리스도로부터 듣고 배웠다면 이제는 옛사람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우면요, 유혹의 욕심을 버리게 되겠죠. 22절에 의하면 그게 구체적으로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옛사람이 뭡니까? 본능대로 살아가는 삶이죠. 과거에 예수님을 모르던 시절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유혹의 욕심, 즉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 까닭, 유혹의 욕심을 부리는 까닭이 뭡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만 하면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놓였던 상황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제 바울이 왜 옛사람으로 살지 말라고 말하냐면요, 옛사람으로 사는 게 너무 쉬운 길이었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당연히 에베소의 이방인들에게 둘러싸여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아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이 에베소는요, 아데미 여신을 섬겼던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것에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힘겨운 일이었을 겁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 친구들뿐 아니라 믿지 않는 다른 이방인들에게 압력을 받았을 거예요. 아데미 여신을 섬기지 않는 탓에 어려움도 많이 겪었을 것입니다. 제일 먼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을 거라고 추정해 볼 수 있어요. 모든 게 다 아데미 여신과 연결되어 있는 그 사회에서 내가 동떨어진다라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지금 이집트가 그렇잖아요. 이집트의 콥트 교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쓰레기 줍는 일이 유일하게 정부에서 허락하는 일처럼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요, 그냥 내가 옛 생활로 돌아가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편히 살 수 있는데, 이런 유혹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23절에 너희의 심령, 이 심령이란 단어는요, 원어로 마음의 영인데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옛사람을 벗어버릴 때 새롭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새롭게 되어라는 단어가요, 현재 시제로 쓰여져 있어요. 이 현재 시제로 헬라어로 보면 쓰여져 있는데, 이건 뭐냐면 계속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성도의 삶의 여정에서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성령께서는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은 성도들을요, 새롭게 하여 그 본성과 삶에서 이제는 온전한 새 사람이 되게 하신다라는 거겠죠. 새 사람이 된다. 우리 쉽게 말하면 새 마음을 가지고 사는 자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참 버리기 싫은 옛사람이 있다라는 측면으로 볼 때에 어른용 큐티인 묵상간증 성인 웹툰 버리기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분이 복음을 접하게 되고 로마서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지만 그러나 이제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가지고 와봤는데 하지만 제게는 아직도 벗어버리지 않은 옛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성인 웹툰입니다. 어릴 때부터 만화를 좋아하던 저에게 손쉽게 볼 수 있는 웹툰은 신세계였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웹툰을 보았습니다. 그러다 몇 년 전 자극적인 이미지의 인터넷 광고창을 클릭했다가 그 길로 성인 웹툰의 세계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점점 더 자극적인 내용을 찾던 저는 어느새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저 자신을 방탕에 방임했습니다. 주일 예배와 큐티 말씀으로 은혜를 받을 때마다 이 중독을 끊어야지라고 생각하면서도 혼자 집에 있거나 마음이 공허할 때는 어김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이 옛사람을 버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아내와 교회 소그룹 지체들이 이런 저의 모습을 알게 되면 실망할 것 같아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저의 중독을 드러낼 때에야 비로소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옛사람의 특징은 무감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무감각하면요, 수치를요, 느끼지 못하겠죠. 느끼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이게 수치가 되는 걸 알기 때문에 드러내지 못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새 사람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각이 살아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요, 내 안에 있는 수치를 드러내지 않고는 못 견뎌요. 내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내지 않고는 못 견디게 되어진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 대한 감각이 살아나려면, 새 사람으로 살려면 나의 옛사람을 드러내는 수치를 각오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이제 두 가지 적용은요, 하나님께 대하여 이제 무감각하게 만드는 죄와 중독에 살아있는 나의 감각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옛사람에 대한 부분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무감각한다라는 건데, 왜 하나님께 대하여 무감각하냐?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나에게는 지금 무엇이 있는가 묻는 거죠. 죄와 중독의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무감각하다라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요, 말씀을 통해서 요즘 무엇을 배워가고 있습니까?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거는 그리스도를 배운다라는 것은 결국은 말씀을 배운다라는 것으로 제가 21절에 설명드린 내용인데, 나는 요즘 말씀으로 뭘 배우고 있는가, 뭘 직면하고 있는가, 뭘 바꾸어가고 있는가, 이제 그거를 묻는 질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바울이 이 에베소 이방인이었던 성도들에게 옛생활 이방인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들에게 이것은 정말 예수님을 모르는 한국인의 삶으로 가지 말라는 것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말 대한민국을 보면 끊임없는 경쟁 사회이고 그 가운데 얼마나 많은 참 죄와 또 이런 여러 가지 무너짐들이 있음을 봅니다. 사사시대와 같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려면 참 몸부림쳐야 되고, 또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 사람들이 우리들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마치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들 때가 있지만, 하나님, 잘 살고 있기에 어려운 마음이 든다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정말 이 믿음의 경주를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날마다 그리스도를 배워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정말 잘 되어지지 않는 부분들에 대하여서 고쳐나가며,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참 이렇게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가다 보면 참 저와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 본성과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불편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무감각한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정말 새 사람을 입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것이 인생을 인생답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음으로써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를 오늘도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